오늘 12월 8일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이연복 셰프의 팔도 탄탄면, 땅콩 소스와 사천의 뭐시기? 만남? 땅콩과 고추기름 소스로 만든 중국 사천 대표 메뉴 요리랍니다. 예, 팔도에서 나온 신제품이고요. 옆에는 부천라면 있는 것 같아요. 예, 꿔바로우, 왕새우 꿔바로우고 옆에는 닭가슴살 안심, 안심 꿔바로우 이렇게 해갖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5조산에 다운마크 왼쪽 하단 제차 유튜브 구독자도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맛있게 냠냠. 자, 먹어보자. 오, 면 안 불었어. 다행이야. 아직 괜찮아. 어차피 4분 끓여야 되는 면이었어. 이거 향미유랑 지금 다 넣었거든요. 불을 끄고 비벼주고 마지막에 넣는 향미유가 땅콩이 든 것 같아요. 땅콩 가루? 땅콩잼? 빨아먹어보니까 그런 느낌이 나대요. 잘 저어서. 부천 집값 비싸. 부천이 좋은 점이 엔간한데 다 1시간, 수도권, 강남 다 1시간. 그리고 먹을 게 많아. 오. 인천이 훨씬 싸, 집값은. 부천은 비싸. 한 젓가락만 더 먹어볼게요. 뭔 맛이야? 에이, 송도 신도시 당연히 비싸지, 신도시인데. 다시 먹어볼게요. 한 젓가락 먹어서 모르겠어. 땅콩 맛 안 나! 못 느끼겠어. 아, 향미유 막 빨아먹어서 그런가? 냄새도 그렇고, 냄새는 담백해.
이거 있잖아요. 맛이 어떠냐면 싱겁지도 짜지도 달지도 않아. 그냥 적정한 간이 되어 있는. <laughs> 라면 뭐야? 그냥 솔직히 좀 오바 좀 더하면 일반 라면 먹는 느낌이야. 뭐 다른 걸 못 느끼겠는데? 맛은 있어요. 국물 먹어보자. 아, 라면 먹고 있는데 집 얘기 그만하고. 맛은 있어요. 그냥 먹을만 합니다. 예. 국물 먹어볼게요. 국물이 개운하지도 않고 칼칼하지도 않고 많이 먹으면 좀 느글느글하겠다. 국물이 좀 느글느글하네요. 근데 국물에서도 땅콩의 진한 맛 같은 건 안 느껴져요. 국물에서 땅콩의 진한 맛은 안 느껴지고 좀 처음 먹을 땐 담백한데 계속 먹으면 느끼할 것 같은 국물? 씹을 거 있으면 고기국수? 고기 들어가면 고기국수 먹는 그런 느낌의 국물인데 고기국수에 막 다대기 많이 넣어서 먹는 그런 느낌인데 뭐 특별한 걸 못 찾겠어요. 예, 그냥 간도 안 세고 약하지도 않고 간도 그냥 딱 좋고 근데 땅콩 맛은 못 느끼겠고 국물은 담백한 뭐 고기국수 먹는 느낌? 다대기 많이 풀어서. 탄탄면이 원래 고기 육수로 뽑는 거라 그랬듯 그런가? 근데 맛은 있어요. 맛없진 않아요. 예, 평타입니다 그냥. 아, 미드는 아프리카 역캠 중에 내가 최고지.
우리 아빠 팔도 다니는데 너보고 조용하래. 응, 아니야? 응, 뭐 또 조용하래. 꿔바로우요? 이거 먹고 꿔바로우 먹어줄게요. 라면 그냥 있잖아요. 그냥 담백한 라면이에요. 아. 겸등님 어서 오시고요. 별거 없어요. 그냥 담백한 라면이야. 아침 햇살님 어서 오시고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심 꿔바로우입니다. 탕수육 소스에 신라면. 구간이 명관이다 얘기를 내가 요새 자주 하는데, 신라면, 안성탕면 이런 게 훨씬 맛있어. 솔직히. 솔직히 짜왕 비슷한 거 많잖아요. 이연복에 불짜장? 솔직히 까먹고 짜파게티가 최고야. 꿔바로우 맛있다. 옆에는 새우. 그러니까 라면이 아무리 신제품이 나와도 처음에는 신기하고 오 하면서 먹다가도 어느 순간 우리 집 냉장고 위나 서랍장에는 안성탕면이 가 있고 신라면이 가 있고 삼양라면이 가 있고 그렇더라고. 짜파게티 이게 별로야? 맛있다. 왕새우 꿔바로우는 솔직히 그냥 새우튀김 먹는 느낌인데요. 이 안심 꿔바로우는 닭고기로 만든 거거든요. 맛있어요. 야, 맛있는 거 먹어서 흥분해서 그래. <coughs> 19,000원입니다.
틈새라면? 틈새라면은 먹어본 적이 없네. <coughs> 난 꼬든 게 좋아. 뿌른 거 싫어. 오뎅도 꼬든 게 좋아. 아, 좋아. 평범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뎅 꼬들 먹으면 손해보는 느낌이라고? 오뎅 뿌고 완전 싫어해. 맛있다. 꿔바로우 괜찮다, 치킨은. 얼굴 큰 거야. 네, 생방입니다. 그렇게 먹다가 죽어요? 안 죽어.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는 줄 알아? 너희만 너도 이렇게 먹잖아, 매일. 네 얼굴 그 자식. 아, 겁나 덥네. 아니요, 전 머리 손질 안 합니다. 아, 탄탄면이요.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볼만 하네요. 근데 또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그저 그래. 와, 맛있다는 없어. 그냥 평균? 국물은 그나마 좀 괜찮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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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야, 내가 안경을 바꾸러 갔는데 안경이 없어. 이런 게 없어. 나 오늘 안경도 보러 갔었는데 머리 자르고 안경이 없어. 쓸만한 게. 이 안경이 최고야. 나도 안경 바꾸고 싶은데 기스 다 나가지고 친구네 집에서 세배온 거라 한 3년 쓴 듯한데 지금. 너도 수염면도 왜 이렇게 많냐? 원래 그래 애들이. 근데 머리 잘랐어요. 어우, 더워. 연보라 너무 잘 어울려요. 내가 오랜만에 연보라 입었죠? 맨날 검은 옷, 반팔만 입다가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빨래할 시간도 없어가지고요. 검은 티 7개 8장이 다 지금 베란다에 널려있어. 아, 부천입니다. 아, 야. 먹을 때마다 홍소가 나는 게 아니고 앞에서 끓여갖고 먹어봐. 너도 나. 덥잖아. 응? 오늘 폭음하고 폭음 뒤엔 폭식인데 참아볼게요. 드세요. 먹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드시면 행복해집니다. 드세요. 아, 단무지가 부족하네.
네, 우리 반 아이들이 저한테서 아빠 냄새난다고 하겠죠. 아, 유치원 선생님이신가 보네. 꿔바로우요? 맛있어요. 충분히 맛있어요. 아니, 꿔바로우 열심히 먹으면 라면 안 먹는다고 하고, 라면 열심히 먹고 있으면 꿔바로우 안 먹는다고 하고, 너무 장난에 춤추라고, 이씨. 근데 BJ 자식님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반지의 의미 있는 거예요? 아니 그냥 멋이에요. 절대 반지는 안 빠져요. 지연 누나 어서 오고요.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다 라면 3봉지 먹잖아. 아유. 아무튼 탄탄면은 그냥 한번 사 먹어볼 만만 합니다. 근데 또 찾진 않을 것 같아요. 맛도 그냥 딱 그냥 평균. 맛있게 냠냠. 어우.